여기는 일 호선으로 수진, 수진역입니다.
수지. 후.
수진역.
와, 떡볶이 맛있어 보여. 우와, 순대, 김밥.
네.
슉. 일단
이천 원이면 먹겠다, 이천 원.
먹어보겠어. 향구? 순대, 서비스 국물. 여기에 치즈 맛이 나는 거야. 이 국물에. 농축되어 있달까?
음,
어때? 치즈 맛이 나는 거야?
음. 안 진해.
진해 치즈 맛이?
음.
어, 신기하네, 진짜.
소스가 진해.
어떤 치즈 맛이 나는데?
오, 매워.
어? 매워?
좀 매워.
어? 안 맵다고 했었는데?
매콤한 맛이 있어. 떡볶이 정 진한 맛이야.
하나도 안 매운데?
안 매운 건가?
어, 그냥 치즈맛, 치즈맛, 치즈 맛이 엄청 나는 것 같지 않지, 왜?
치즈가
다시 먹어볼까? 치즈 맛이라고 말 안 하면 치즈 맛인지 잘 모르겠어.
맞아.
노른자에 농축된 느낌의 맛이랄까?
음, 맛이 확실히.
응, 응. 그건 있어. 근데 간이 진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간은 생각보다 슴슴한데? 내가 먹기에는? 그리고 그 매콤하거나 자극적이거나 그렇지 않고, 응. 일반 떡볶이에 비해서도 안 매워.
맞아.
이번엔 김밥. 꽁다리지.
김밥 오랜만에 먹는 거.
그러니까.
일반 김밥이고.
음, 맞아. 일반 김밥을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음.
항상 사... 음, 사실 잘 안 먹기는 하는데 도전해보겠어.
음.
순대도 신선해.
그지?
음,
고소해. 맛이.
그냥 봤는데
음, 음, 맛있다, 근데.
저 한 입에 됐어. 그지?
음.
가격에 비해 양이 많은 건 아닌데 소스 맛 특히 한 마리 먹어봐도 되겠네. 괜찮아, 생각보다.
음, 너무 맛있다.
역시 부셔 먹어야지 맛있어.
음, 계란이 진짜 맛있네.
그지?
같은 그런 느낌인데?
시골 시내.
어, 시골 시내.
여기서
응?
이게 구석이 색깔 이쁘다.
도자기? 어?
청록.
내가 좋아하는 청록이다.
우리 색이랑 잘 어울리네.
음, 이 색.
응.
우리가 커스텀한 오르막길 조금 올랐더니 금방 왔네, 그래도.
응. 차도 많다.
음. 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네? 음. 이게 마늘 크림치즈 빵. 이게 단호박 크림치즈 스콘. 여기 위에도 있다.
하겐다즈 아이스크림까지 추가해 주시네.
추가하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지.
저 브라우니에다가 하겐다즈 아이스크림까지 추가해 주시나 봐.
그렇지. 음, 이천오백 원 추가를 하면?
마들렌도 맛있겠다. 이거 다 맛있겠다.
이게 일
<laughs>
대박인데?
저 그림 이쁘다.
그림? 얘는 스티커.
저 그림.
얘는 명함. 아니지. 진짜 그림은 아닌 것 같았어.
그냥 이거 그냥 프린트한 거야.
그치?
저것도 이쁘다.
나왔다.
이런 거친 천장에 뭔가 분위기가 있다. 얘는 쑥 아인슈페너. 얘는 기본 아인슈페너. 얘는 쑥 앙버터 스콘. 안에 콩고물을 뿌려주는지 몰랐어. 오, 오, 뭔가 크림이 되게 깊숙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 음, 맛있어.
어떤 맛이야?
되게 맛있는 우유 크림이 위에 가득 얹어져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이 라떼랑 같이 먹었을 때 약간 아포가토를 먹는 맛?
음,
응. 아포,
저 쑥도 한번 먹어봐.
진짜 우유 크림이 신선하다.
그래?
응. 이게 되게 하이라이트였어. 왜냐면 쑥은 처음 봤거든. 쑥 아인슈페너. 이 크림이 찰떡 아이스의 그것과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었어.
음,
응! 진짜 찰떡 아이스 맛이야.
그래?
진짜 찰떡 아이스 그 쑥떡 맛이 나.
찰떡 아이스 그 겉표면의 맛이야?
어, 그 떡 맛. 맛있어. 난 그거 좋아하거든? 진짜 그 쑥이 되게 진해. 음, 음.
그래?
얘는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모르겠네. 사실 내가 먹고 싶어 했던 그 빵이 없어.
아쉽네.
아쉬워, 진짜. 나는 그 녹차 브라우니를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포크가 주는지 몰랐네. 앙버터. 더 쪼개겠어.
솔직히 나는 콩고물을 안 넣은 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
음,
근데 음, 앙버터가 되게 달지 않고,
고소해?
음, 그리고 스콘이 되게 딱딱하지가 않아. 적당한 식감이랄까? 조금만 씹어도 부서지는 식감이야.
음,
맛있어.
엄청 크림 달달하다.
그지? 달달한 우유 크림이 들어갔지?
음,
이게 대망의 그, 어,
숨 쉰다, 얘. 숨 쉬어.
응.
음, 음,
진짜 쑥맛이 엄청 진하지?
엄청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나는.
찰떡 아이스 맛이지?
음,
찰떡 아이스 맛.
음.
맛,
여기도 콩고물이 좀 맛이 나는데?
그래?
아닌가?
커피랑 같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어, 그런가 봐. 맛있어.
맛있지?
음.
나도 의외였어.
아, 너무 부드럽다.
나는 쑥맛이. 오, 앙버터가 진짜 잘 보인다.
비율이 딱 좋지.
비율이 진짜 딱 맞아 떨어졌다. 응. 근데 되게 포슬포슬 부서지지?
아, 음. 얘는 엄청 부드럽네.
맞아.
내가 잘라줄게.
전망은 아주 그냥 정말 그냥 <laughs> 한복판.
그치?
길가 한, 한복판에 있어.
난 저 풀 좋아. 저 풀,
맞아.
그치?
이런 게 있어서 그나마 포인트가 있으니까 자연적인 그게 있어서 다행인데.
어, 좀 사는 것 같아. 음, 맞아.
그리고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가 다 우드잖아. 그래서 좀
이게 그냥 그냥이야? 다 오픈 스페이스야. 커피 라떼.
얼터너티브. 안녕.